쭈리쭈 쭈리쭈 쭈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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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리쭈
화이팅하고 오겠습니다. 헤, 헤, 헤.
쭈이로그.
짜잔. 오늘 버디를 6개나 했어요. 다음 주도 대회고요. 그 다음 주도 대회고요. 전 대회가 너무 많아요, 지금. 그래서 더우면 안 나가려고. <laughs> 아무튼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 네, 끝나고 저 연습하는 거 좀 누구한테 찍어달라 부탁하려고 했더니 아무도 안 오더니 어떤 학생이 있길래 찍어달라 그랬는데 각도를 한 키를 130으로 찍어놨더라고요. 아무튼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 너무 힘드네요. <laughs> 1등이 있을 때 빨리 찍어놔야지. <laughs> 지금 한 40명 나왔는데. <laughs> 신촌 샤브샤브 먹고 싶어서 여기로 왔습니다. 메뉴가 볶음밥밖에 없네요. <laughs> 맛있다. 41분 남았을 때 마무리.
연습 끝. 타석이 한 20분만 쓸 수 있는 쿠폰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아니, 이제 친구들이 힘들어서 연습공을 안 쳐가지고 연습장에서 친구들을 만날 수가 없어. 오늘 하늘 엄청 맑죠? 마스크 쓰니까 좀 예뻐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숙소에 들어가겠습니다. 나가기 너무 귀찮았는데 엄마가 청춘호텔에서 초밥을 사주셨습니다. Yes. 이 청춘호텔은 이 계란 초밥이 진짜 진리다. 110개를 안 갖고 다니니까. 네, 오늘 드디어 파이널이고, 제가 지금 몇 등이지? 13등인데요. 솔직히 별 생각 없이 쳤는데 <laughs> 어제 잘 플레이를 해가지고 아마도 골프장을 가면 저는 인터뷰조가 아닐 거고, 그래서 저는 쭈리쭈티비에서 인터뷰를 하겠습니다. 오늘 또 어제처럼 두세 개 언더를 목표로 해서 나갈 거고요. 안 되면 말고요. 욕심 부리지 않고 하나하나 플레이 집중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왠지 모르겠지만 좀 일찍 나와가지고 아마 골프장에 1시간 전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지금 가고 있고요. 아무튼 오늘도 화이팅! 화이팅 하겠습니다. 오늘 얼굴이 살짝 부은 것 같죠, 여러분? 어제 여우티를 먹었는데 별 효과를 못 본 것 같고, 그래서 오늘은 홀리겐플레이 관계자분들이 참 좋아할 홀리겐플레이 모자와 베디베로 선글라스를 착용했습니다. 네, TV에 나올 수도 있고요, 안 나올 수도 있고요. 화이팅하고 오겠습니다. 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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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 엄마가 제가 오늘 부었죠 이랬더니 맨날 붓는다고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저 맨날 부어요? 아, 근데 그런 것 같긴 한데 제 얼굴이 그런 거래요. 엄마가 너무 극딜하는 거 아닙니까? 이거는? 엄마 너무 극딜하는 거 아니야? 화장 안 했으니까 내가 얼굴 보호해줄게. 다녀오겠습니다.
작은 주연이? 오늘 잘 쳤어?
오늘 잘 못 쳤어요.
몇 개야?
오늘 one under.
그럼 토탈 몇 개야?
토탈 7개요.
그럼 우승인가요? <laughs>
뒤에서 <laughs> 우승할 것 같은데.
아, 1부 투어를 가야 돼서 지금 사유서를 쓰고. 오늘 못한 거 1부 가서 우승하고 와. 다음에 내 채널 나와줘.
<laughs> 알겠어요, 언니.
안녕.
아니.
나 1,800만 원. <laughs>
그니까. 100% 승도 100%였다.
다들 저 자켓을 부러워하지.
아, 너무 크네. 우리가 입었어야 되는데.
다들 저 자켓.
어깨가 안 맞네.
부럽다. 어린 친구가 우승했네요. 저 샤프트도 받아.
너 내가 없어 지금 너무 힘들어 죽겠네. 은근히 너.
서영아, 너 그거 당근에 팔 거야 말 거야?
저요?
어.
엄마랑 충분한 상의 위에.
어?
광주 내가 본다. 방금 올라오는지 안 올라오는지.
홀인원 축하해.
저기 나주 가가지고 해야 되겠다.
홀인원 축하 축하.
감사합니다.
아침보다는 좀 붓기가 빠졌죠, 확실히? 그래서 오늘 사실 제가 영상이 좀 많이 이렇게 흔들리네요. 제가 첫 홀에 버디를 붙여서 버디를 치는 순간 아, 내 거다 했지만 그 다음에 바로 3퍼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버디를 했는데 그 다음에 또 보기를 하고 그래가지고 사실 오늘 숏퍼트 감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. 하지만 아쉬운 걸 따지자면 한도 끝도 없기에 오늘은 잘한 것만 생각하면서. 근데 좀 제가 힘들긴 힘든가 봐요. 막판에 좀 다 그린을 막판 4홀을 그린 파운을 못 시켰는데 그래도 세이브를 다 했기에 마지막 홀 그 chip-in이 조금 아쉬웠다.
전방에 방지턱이
기분 좋게 언더파로 끝낼 수 있었지만 하지만 기분 안 좋게 오버파는 치지 않았다. 그래서 데일리 베스트상은 또 제가 또 처음 받아봐서 제가 우승할 때는 데일리 베스트상을 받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데일리 베스트상도 받고 시상식 참석도 하고 이렇게 시상식 영상을 쭈리쮸티비에서 보여드릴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. 이번 대회에 우승한 그 삼천리 친구 축하하고요. 누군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우승하는 걸 보면서 저도 또 우승이 하고 싶은 그런 대회였습니다. 아무튼 다음 대회까지 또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굿바이! 안녕!